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여러분 오늘은 칠월 십구일 토요일입니다. 아침부터 비가 줄기차게 내렸습니다. 자, 오늘까지 비가 한 오 일, 육 일째 내리고 있는데, 자, 너무나 이렇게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아침에는 물폭탄이 내렸기 때문에 운전할 때 와이퍼를 켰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시야가, 전방의 시야가 잘 안 보여가지고 아주 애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이 비가 많이 올 때는 도로를 이렇게 가다 보면은 곳곳에 이렇게 낮은 지대 같은 경우는 여지없이 물이 고여 있습니다. 자, 그곳을 지나갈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주 천천히 가야 되겠지요. 그러지 않은 경우는 이 양측에 인도로 지나가는 사람에게 물을 튀겨가지고 옷을 베리게 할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걸 미리 우리가 조심해야 되겠지요. 그리고 이 전국에 이렇게 지방으로 국도로 다니다 보면은 이 산이 양측에 있지요. 산에서 토사가 흘러내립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 도로가 유실되는 곳도 있고, 그래서 산 사태도 일어날 우려도 있습니다. 그래서 각별하게 조심을 해야 되고요. 자, 그리고 산기슭 밑에나 그리고 강가의 낮은 지대, 낮은 지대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각별하게 미리미리 대비하셔가지고 이렇게 대피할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미리미리 우리가 예, 유비무환의 정신으로 이렇게 사전에 대비를 철저히 한다면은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어저께 방송을 했는데 또다시 이렇게 이야기를 할 겁니다. 한겨레 신문에서 보도를 했는데 그 내용이 지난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의 한덕수에게 전화한 내용을 어제 말씀드렸습니다만 그게 또 덧붙여 가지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트럼프가 한국의 한덕수에게 사월 팔일 날 저녁 여덟 시쯤 해가지고 전화를 해가지고 이십팔 분 동안 통화를 했다. 자, 그런데 굉장히 긴 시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한덕수는 이 영어를 잘하기 때문에 통역관이 필요 없습니다. 한덕수는 알다시피 인텔입니다. 미국에서 하버드 대학원에 경제학 박사를 취득했고 서울대학교 상대를 졸업했고 전북 전주 출생입니다.
미국에서 주미 대사도 했고 한미통상교섭본부장도 했고 좌파 우파 정권의 국무총리도 지냈고 이만한 인물이 없어요. 그래서 한덕수 같은 사람이 대통령의 적임자다. 트럼프가 한덕수에게 전화를 걸어가지고 당신이 대통령 적임자라는 생각이 든다. 한덕수 당신 대통령 출마할 생각이 있냐? 이렇게 물으니까 한덕수가 나는 당신처럼 용기와 인내가 없어가지고 주변에 요청이 있지만 고심 중에 있다. 이러니까 트럼프가 내가 생각할 때는 한국 내에서 당신은 많은 사람이 좋아하고 있다. 대통령 적임자다. 그런 생각이 든다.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란다. 대통령 당선되기를 바란다까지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 한 거 아닙니까? 한 나라의 대통령이 자기 동맹국에, 그것도 대통령이 아닌 사람한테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한테 대선 직전에 전화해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은, 예? 우리 대한민국 전체 국민들에게 메시지를 준 거 아닙니까? 한덕수를 대통령 만들어라. 이거와 마찬가지잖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를 거의 뭐 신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극우 기독교 세력들이고, 그리고 극우 기독교 세력하고 수꼴들은 트럼프를 거의 신으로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자기들의 신이 트럼프인데 트럼프가 그렇게 이야기했으면 그 말에, 예? 행동을 옮겨가지고, 그리고 또 그 당시에 한덕수가 대통령 출마 말도 안 꺼냈는 상태에서 그 뭐 여론조사에서 이 김문수를 압도적으로 두 배 이상 높았잖아요. 그런데 한덕수로 이렇게 결정했다가 나중에 한덕수로 이렇게 하는 것이 적절하냐 적절하지 않냐 이렇게 물으니까 적절하지 않다가 좀 더 많이 나왔다. 그렇게 하면서 김문수로 또 결정을 했다. 이게 야로 아니냐? 사기 아니냐? 그러니까 로데이터를 공개를 해라. 공개한다라고 하면서 나중에 입을 다물었어요.
그래서 화가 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여기 보면은 이걸 갖다가 좌파 매체인 한겨레 신문에서 보도를 했습니다. 이 내용을. 그리고 거기에 내용이 또 더 있어요. 트럼프가 한덕수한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엘엔지 관련해서 알래스카 설비 문제, 그리고 조선소 문제, 조선소 설치, 관세 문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한미군 주둔 부담금 문제에 관해서 이거를 갖다가 one package로 묶어가지고 한꺼번에 원스톱 쇼핑으로 딜하자. One package로 한 묶음으로 묶어가지고 원스톱 쇼핑으로 협상을 끝내버리자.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트럼프가 이십팔 분 동안 통화하고 난 뒤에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렇게 글을 적었습니다. 뭐라고? 오늘 통화를 했는데 굉장히 뷰티풀 했다. 원더풀 했다. 굉장히 기분이 좋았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앞으로 잘 될 것이다. 그러면 나중에 이거 지금 뭐, 어? 한덕수가 만약에 대통령이 됐더라면 이게 한미 통상 관세 문제도 다 이렇게 해결이 잘 될 거고 그랬을 거 아닙니까? 이재명 정부가 지금 이게 파죽지세로 그 누구도 지금 간섭을 못하고 그 누구도 지금 이래라 저래라 말도 못하고 독주를 하고 있잖아요. 이재명이가 생각하는 대로 마음먹은 대로 지금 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재명 정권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이거를 보려면 과거의 역사에서 찾아야죠. 우리가 시대를 이해하기 어려울 때는 과거 시대를 규정했던 그 훌륭한 책들을 보면서 이 혼란한 시대와 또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미래를 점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식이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요즘 세상에는 지식이나 지성의 가치가 땅에 떨어졌지요. 철학이나 역사가 우습게 여겨지지요. 자, 그러니까 대학가에서 철학과하고 역사 관련 학과 이런 것들이 대부분 문을 닫고, 자, 지금 몇 개만 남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 정권이 앞으로 모든 것을 갖다가 다 손에 넣고 다 손에 쥐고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버리면서 나라를 갖다가 완전히 지금 좌파 일색의 나라로 바꿔버릴 거라고 이렇게 수꼴들은 지금 달달 떨고 있고, 자, 개딸들은 지금 저거 세상이 온양 이렇게 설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재명 정권의 미래는요, 과거 김대중 정권이나 노무현 정권이나 문재인 정권의 흘러간 모습들을 보면서 이렇게 앞을 예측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말할 거예요. 이재명은 지금 문재인, 노무현, 김대중 정권과는 달리 국회를 갖다가 완전히 장악했고 상권을 장악했고 어마어마하게 막강하다. 그래서 요즘 대부분 보수 진영에서 이재명을 과대평가해서 그는 언터처블이다. 누구도 그에게 손댈 수 없다. 그래서 그는 자기 임기 내에 대한민국을 좌파 세상으로 만들어버리고 갈 거고 보수는 다시는 집권할 수 없을지도 모른다라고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그렇게 자신이 없고 그렇게 비관적이라면 숙고를 왜 합니까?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요. 그냥 노예가 돼가지고 하루하루 배만 채우면서 사는 게 낫지요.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생각, 세상에요, 공자, 맹자 이런 책이라든지 또 성경이나 이런 책이라든지 또 불경이나 또 이런 소중한 책들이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리고 노자, 장자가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세상은 이치가 있다. 세상은 이치가 있는 거요. 세상이 이치를 벗어나서 성공한 자는 없습니다. 마르크스, 레닌, 엥겔스, 스탈린이 그렇게 설쳐도요, 그들이 만든 공산주의는요, 그야말로 백 년도 못 가서 무너졌다. 자, 어떻게 공산주의가요, 천구백십구 년도에 시작해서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망할 줄 알았겠습니까? 그래서 공산주의가 얼마나 갔습니까? 얼마나 갔, 갔느냐고요? 불과 칠십이 년 갔다. 자, 공산주의라는 그 대단한 가치, 그 전 세계를 흔들었던 가치가요, 한 사람의 생애보다 더 짧게 끝나버렸어요. 자, 히틀러가요, 독일을 잡고 설칠 때요, 히틀러가 전 세계를 갖다 먹고 영원할 줄 알았어요. 자, 그래서 세계 곳곳에 보면은 아직도 히틀러가 전쟁에 이긴 일본, 히틀러가 전쟁에 이긴 미국의 이야기를 갖다가 다룬 만화 영화를 갖다가 이렇게 소설 등이 있다라는 겁니다. 미국의 이야기를 다룬 만화, 영화, 소설 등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히틀러가 얼마 갔습니까? 자, 히틀러의 전성기는 십이 년이 안 됐어요. 자, 그래서 아주 짧은 시간에 반짝하고 맛이 갔습니다. 맛이 갔다. 오히려요, 히틀러보다는 그 독재 성향이 좀 덜했던 무솔리니가요, 히틀러보다는 좀 오래 갔어요. 자, 그래서 강하면 빨리 부러지고 무너지는 속도도 빠르다라는 겁니다. 과거에요, 김대중 정권으로 권력이 바뀌었을 때 역사상 처음으로 있는 정권 교체에 대한 열기가 대단했어요. 그래서 호남에서 올라온 차들이요, 그야말로 서울 도심 한복판에서 경적을 울리고 다녔어요. 자, 그리고 서울 도심의 고급 식당과 서울 도심 한복판의 고급 식당마다 이렇게 호남 말씨를 쓰는 사람들이요, 그야말로 아주 대단했습니다. 그때 경상도 사람들은 엄청나게 문화적 충격을 받았는데 그 대단했던 김대중 정권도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흐지부지해지면서 막판에는 버티기에 급급했어요. 자, 겨우 만드는 노무현 정권요, 대단했습니다. 자, 단일화 해가지고 후보가 되고 또 대선에 승리하고 탄핵당하고도 이기고, 자, 아주 시끌벅적하게 노무현의 입만큼 시끄러운 그런 세상이었고 노사모의 전성기였죠. 자, 그런데 그렇게 설치됐던 노사모, 자, 마치 히틀러의 유격대처럼 설쳤죠. 히틀러 돌격대처럼 설쳤던 노사모도요, 몇 년 새 이렇게 사라지고 내가 노사모였다라는 거는 자, 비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노사모를 하다가 수꼴로 넘어온 것들도 좀 있지요. 자, 그러면서 노무현이 붕괴되면서 운동권 중에 삼류들은 다 또 보수로 넘어왔어요. 먹고 살기 위해. 자, 그리고 문재인 정권이 박근혜 정권을 탄핵시키고 탄생했을 때도 보면은 대단했습니다. 그렇게 보수 정권이 처음으로 붕괴되어버리는 모습을 보고요, 다들 혼돈에 빠졌지요. 자, 야, 이제 보수는 끝난 세상이다. 그런데요, 문재인 정권이 정권 창출도 실패하고 내부에서 분열도 생기면서 자, 균열이 서서히 가기 시작, 시작했고 국민의 비판을 받으면서 무너졌어요. 자, 고깃값 올리고 주식값 올리고 부동산값 올린다고 지랄을 해대더니만, 자, 해대더니만 결국에는 국민의 지지를 상실했어요. 자, 이천이십 년도에 보면은 문재인이 총선에서 대승할 때만 해도요, 불과 이 년 뒤에, 불과 이 년 뒤에 저꼬라지가 벌어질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이 전성기에 곧바로 문재인 정권이 무너지는 내부 분열이 윤석열과 문재인 사이에 시작이 된 거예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탄생한 윤석열 정권이 저렇게 쉽게 무너져 버렸지요. 그리고는 이재명 정권이 한마디로 국회도 헌재도 다수, 그리고 사법부도 다수로 바꾸고 검찰도 해체하고 이러면서 역사상 최고로 강한 대통령으로 이 나라를 다 흔들어 버리겠다. 지난 윤 정권은 내란 외환죄로 이렇게 몰아가지고 골로 보내버리자. 자, 칼춤을 추고 있습니다. 자, 외환죄는 지금 뭐 안 될 것 같던데. 자, 뭐 이걸 갖다가 이제 이적죄로 지금 가고 있는데, 어쨌거나 지금 과거에 김대중이나 노무현이나 문재인도 그 시대에는 막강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막강함도 맛이 가는데 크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정치인이라는 것은 감시를 받아도 도둑질을 합니다. 정치인이라는 자체가 감시를 받아도 온갖 할 짓을 다 해요. 자, 지금 이재명도 그런 사람 아니겠어요? 그런데 한마디로, 한마디로 이렇게 감시도 안 받고 누구도 자기한테 이래라 저래라 말도 못하고, 자, 지 마음대로 떠들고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세상이 됐는데, 자, 문제가 없겠습니까? 자, 옛날에 전두환 노태우가요, 당시 십이 십이 쿠데타에서 권력을 잡았지요. 자, 그래서 군인 정치 시대가 다 열렸다. 박정희 대통령 때보다 훨씬 막강한 무시무시한 군인 정치 시대를 열어서 세상을 쥐락펴락했지만은 그 군인 정치 시대가 얼마나 갔어요? 자, 결국은요, 한 칠, 팔 년 가다가 사실상 항복해버리고 노태우 때부터 맛이 슬슬 가기 시작했지요. 그러니까 아무리 설쳐도요, 오래 갈 수 없고, 설치면 설칠수록 거기에 상응하는 부패가 쌓이고 비리가 쌓이고 오만함, 독선이 쌓이고 견제가 없을수록 더 심해진다라는 겁니다. 자, 지켜봐도 온 사방에 검찰이 있고, 지켜봐도 온 사방에 검찰이 있고, 또 뭐 판사도 있고, 또 뭐 국정원도 있고, 경찰도 있고, 언론이 있고, 그렇게 지켜봐도 도둑, 도둑질을 헤쳐먹는데 지켜보지 않고 아무도 무서워서 말을 못하면 그때는 이 사람들이 그야말로 양심이 있는 군자라서 그래서 깨끗하겠습니까?
양심 군자가 아니라 양상군자가 될 수 있지요. 자, 옛날에 도둑놈을 갖다가 양상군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래서 대들보 위에 있는, 대들보 위에 있는 군자라고 해서 도둑놈을 갖다가 일컬어서 양상군자라고 했지요. 자, 그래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과거에 대학이나 중용 같은 책에 보면은 신독이라는 말이 있어요. 인생을 살면서 가장 어려운 것이 남이 보지 않을 때 자신을 속이지 않는 것이다. 자, 그래서 신기독야, 신독, 신기독야. 자, 이거를 갖다가 풀이를 하면은 군자는 반드시 혼자 있을 때를 삼가해야 된다. 조심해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이 정권이 무서운 게 하나도 없지요. 이거는 아무도 지금 이재명 정권을 보고 이래라 저래라 잔소리나 감시나 비판을 못하지요. 자, 그러면 이거는 뭐냐? 혼자 있는 것과 똑같아요. 내 혼자 설치고 다녀요. 그러면 이럴 때 조심해야 되는데 조심하는 마음이 하나도 없이 우쭈라는 마음밖에 더 있겠습니까? 자, 그래서 군자라도 홀로 있을 때 엉뚱한 짓거리를 하는데 군자가 아니라 잡범 수준이 혼자 있을 때 어떻게 하겠느냐? 그거는요, 불을 보듯이 뻔한 겁니다. 과거에 김대중도 노무현도 문재인도 또 보수 대통령들도 마찬가지로 혼자 있을 때 스스로를 갖다가 조심하지 않았다, 않았다는 겁니다. 여기에 홀로 있을 때라는 것은 권력을 모두 손에 쥐어서 남의 눈이 있지만 아무도 뭐라 하지 못하는 상황에 이르렀을 때라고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한 권력을 손에 쥔 자는 무슨 짓이든 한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도 있어요. 자, 오늘은 방송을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